머리 어떻게 할까?
어, Ash gray? Ash gray 염색해보고 싶은데.
Ash gray? 얼굴톤이랑 애쉬 그레이 안 맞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약간 그레이 들어간 색깔로 해가지고 너랑 맞게 해줄게, 염색을.
얼굴 밝아 보이게.
그러니까 칙칙해 보이지 않게 그레이 살짝 넣어가지고 예쁘게 해줄게.
어, 어.
뿌리를 맞춰야 되니까 뿌리 탈색하고 염색할 거거든? 이거는 두피 보호제야. 탈색하고 염색하면 두피 아프니까 뿌려줄게. 바로 뿌리 터치할 거거든?
응, 응.
그래서 이거 발라줄게, 제일. 지금 염색하기 전에 테스트 먼저 볼게. 색깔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샴푸할 때 머리 찬물로 감으면은 색깔이 더 오래 가거든?
음, 음.
컬러가? 그러니까 당분간은 샴푸할 때 찬물로 샴푸하면 좋고 에센스 자주 발라주고.
네, 네.
좋아요. 내가 했지만 너무 잘 나오네. <laughs> 끝! 감사합니다. 예쁘다.